안녕하세요. 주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에스비비테크, 어, 지금 이게 신고가를 막 찍고 있는 이 종목, 진짜 여러분들 아마도 예상하시거나 준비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정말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가 여러분들 개별 호재가 있다는 거 혹시 아시나요? 개별 호재가. 근데 이게 반영이 전혀 안 됐어요. 지금 에스비비테크는 이제 로봇 시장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요렇게 많이 상승이 된 거죠. 요 기사를 좀 살펴봐도 뭐 이렇게 로봇 시장 에스비비테크 같이 좀 이름을 올렸습니다. 로봇 관련주, 그렇죠? 피지컬 에이아이 시대. 자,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에스비비테크의 재료 고유의 개별 호재가 따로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제가 이거를 설명드리려면 좀 시황 얘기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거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것까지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은 먼저 우선적으로 요 정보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고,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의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자리에서도 대응을 잘 하시면 정말 올해 상반기부터 해서 역대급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상반기부터 역대급 수익 챙겨가시고, 어, 올해 이십육 년을 정말 편안하게, 편안한 한 해를 보내실 수가 있는 거겠죠. 그죠? 자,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비비, 에스비비테크의 비비라고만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자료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보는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거고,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사실 약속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특히나 주주님들, 저는 우리 주주님들이 좀 혜택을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그래서 꼭 문자 남겨놓으시고, 자, 지금부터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페이지에 보시면 사실 시황 분석 자료도 있어요. 그래서 주식을 좀 처음 접하시거나 어, 나는 지금 시황 잘 모르겠다, 이런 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받아서 읽어보시면 충분히 전체적인 흐름까지도 이해가 가능할 겁니다. 자, 먼저 구두적으로 말씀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자, 오늘 코스피가 오천 피를 달성했어요. 아니, 뭐 코스닥에 와가지고 코스피 얘기를 왜 하는 거야 하실 수 있겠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도 그럴 겁니다. 주식 얘기 안 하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지금이라도 주식 사야 되나? 사실적으로 지금 은행의 예적금이 하루에 이에서 삼 조 정도, 은행 예적금 하루에 삼 조 정도 인출이 되고 있대요. 주식 지금이라도 매수하려고 주식 개설, 계좌 개설수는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십오만 원, 십육만 원인데 이 신규 자금이 어디로 갈까요? 다 오른 삼성전자로 갈까요? 남들 오만 원, 육만 원 주고 샀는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살 수 있어요? 안 사죠? 자, 그러면 저평가되어 있고 상당히 좀 낮은 가격에 덜 오른 것 같은 재료가 확실한 종목으로 사겠죠. 지금 이 재료가 엄청난 내용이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에스비비테크가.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최근에 시황을 보면 재료가 좋고 한번 탄력받기 시작하면 어떻게 올라가죠? 자, 스무 배입니다. 천일고속 보세요. 스무 배입니다. 한화갤러리아 또 올라와. 최근입니다. 이월 일월 이십일일 스무 배입니다. 미쳤죠? 정말로. 이 정도로 지금 시장이 과열되어 있는 상황에서 에스비비테크가 재료가 엄청나게 터지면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지 사실 가늠조차 안 가요. 제가 대충 목표가를 정해놓긴 했지만. 자, 여러분들 진짜 이거 꼭 받아보셔야 됩니다. 진짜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꼭 확인해 보시고 지금부터라도 대응을 하시면 정말 역대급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료는요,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비비입니다. 에스비비테크의 비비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작년에 이어서 지금 제가 올해도 정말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추가 영상입니다. 자, 올해는 이십육 년은 가히 반도체 관련, 어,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반도체 관련 섹터에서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올 한해는 반도체, 반도체가 주식시장을 뒤흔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작년에는 뭐였어요? 당연하게도 로봇이었겠죠. 그죠? 자, 이렇게 기사만 보더라도 이십육 년 반도체 수출 천팔백팔십억 달러 전망한다. 이 년 연속 역대 최대치를 갈아치울 거다. 이런 내용들. 어, 승승장구 반도체, 어, 코스피 오천 전망까지 대충 검색만 해봐도 정말 어마무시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까요? 제가 이제 오, 작년 초부터 해서 로봇 관련주들 계속 말씀드렸죠. 그죠? 가령 뭐 요런 종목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세요. 엄청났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로보티즈도 일월 달부터 해서 몇 배가 오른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마무시하죠. 그죠? 자, 그리고 에스피지 장난 아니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차근차근 준비를 잘 하시면 저는 못해도 열 배 그 이상 충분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딱 두 종목을 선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어, 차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겁니다. 첫 번째는 이 종목이에요. 거래대금 쭉 터져주면서 횡보 구간 나오고 박스권 아주 예쁘게 그려주고 있죠. 솔직히 열 배 이상 그 이상 보셔도 돼요. 정말로.
정말 수많은 종목 중에 제가 여의도에서 이십 년 넘게 근무하면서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아, 이거는 진짜 무조건 간다 하는 종목 딱 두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더 보여드리면 차트가 좀 비슷해요. 근데 비슷한데 좀 다릅니다. 요거죠. 반도체 원 요겁니다. 요거는 조금 더 내려온 상태죠. 최근에 이제 딱 보시면은 매집 구간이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딱 두 종목이고요. 엄청 크게 갈 겁니다. 여러분들께 딱 요 두 종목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받아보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반도체, 심플하죠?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는 무료죠. 계속 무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뭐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지금부터 같이 투자해서 쭉 들고 가시면 됩니다. 열 배 그 이상도 전 충분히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셔야 돼요. 지금 꼭 준비하셔야 되고, 아마 작년에 로봇 관련주들로 수익 많이 내신 분들은 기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럼 올해도 로봇이냐? 로봇보다는 아직까지 저평가된 반도체 관련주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반도체, 반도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